자, 여러분 지투지바이오 어제 설명드렸던 내용 기억하십니까? 제가 어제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질 때, 즉 여기 구간이 정말 중요한 구간인데 여기를 깨려고 하는 그런 겁을 주고 있다. 그런데 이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아, 이거 속임수다, 속임수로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오늘 이렇게 슈팅을 줍니다. 어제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 저랑 딱 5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상승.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는 이제 훼손하려고 하는 그 겁을 주고 있죠. 겁. 제가 볼 때는 겁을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을 아직까지는 훼손한 게 아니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왜냐하면요, 여기서 이 아랫꼬리 부분이 이제 좀 더 뭐 내려보면 여기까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을 텐데, 줄을 하나 여기 아랫꼬리까지 여기 좀 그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텐데, 오늘 이렇게 좀 음봉 조정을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15만 9천 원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손절할까 말까 좀 고민이 되실 텐데, 제가 볼 때 이게 왜 속임수로 보이냐면 프로그램이 저가 부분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모아가는 흐름이 관찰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프로그램을 보시면 여기 정규장 때 주가가 이제 내려오죠. 내려와서 이제 하루 종일 음봉 마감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중간중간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위로 칩니다. 예, 여기서 위로 쳐요. 여기서도 위로 이렇게 칩니다. 이 위로 치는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 저가 부분이에요. 여기 이 저가 부분에서 위로 쳤다는 거는 지금 여기 벗어나는 그 흐름을 일부러 만든 다음에 여기서 살짝살짝 이 아랫꼬리 부분부터 위로 쳐서 종가 부분을 이 녹색 선에 좀 맞춰놓는, 억지로 조금 맞춰놓는 그런 게 저는 제 눈에는 좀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것을 빨리 손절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좀 관찰하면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을 하시. 자, 어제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주가는 이렇게 하락하는데 프로그램이 53억이나 모아가고 있던 그런 모습이 조금은 제가 속임수다라고 보여드렸고, 어제 마침 이런 속임수가 나온 다음에 예, 오늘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고점이 23%까지 올랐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어제 잡으라고 했던 문자 받으신 분들은 전부 다 지금 수익 실현을 하셨는데, 혹시라도 지금은 이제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조금 문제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제 21선에서 사실 좀 저항을 받을 수 있겠구나. 여기 깨고 내려와서 저항 받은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일부라도 약손실 구간에서 혹은 본전 구간에서 일부라도 좀 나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큰 슈팅이 매일매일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어제 왜 일어났습니까? 속임수가 있었기 때문에 일어난 거고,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또 조정을 보이겠죠. 왜냐하면 이 큰 슈팅이 나온다면 항상 조정을 줍니다. 그래서 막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필히 생각해야 될 때 힘이 많고 거래가 증가하고 막 사람들이 난리 났을 때는요, 매수 포인트가 아니에요. 매도 포인트입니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죠. 매수할 때 또 물리고, 매수할 때 매도 해야 되고, 남들이 매수할 때, 그리고 남들이 매도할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남들이 매도할 때 매수 포인트는 언제였어요? 어제였죠. 그래서 제가 이거 속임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는 손절해야 될 시간이 아니다. 남들이 매도할 때다. 그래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단기 슈팅이 나왔으므로 일부 매도해야 되는 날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왜 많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까? 무슨 공장 실사 돌입을 했다고 해요. 제가 이런 뉴스를 뭐 오늘 이렇게 나온 그 뉴스인데, 자, 요코하마에서 진행된 바이오 재팬에 참석해서 16개 기업과 미팅을 진행했는데, 이 중 한 글로벌 빅파마가 저분자 화합물의 의약품에 대한 파트너 논의를 본격 추진하면서 GMP 공장 실사 일정을 잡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 공장 실사라고 하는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한번 제가 작성한 문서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일단 지투지바이오 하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세계 최초로 나노 캐리어, 방사성 요오드 같은 반영구 결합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혁신적 약물 전달체로 글로벌 빅파마들이 이제 주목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공장 실사를 진행하는데 이게 왜 GMP 시설을 점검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품질 관리를 하겠다는 거죠. 공장이 더럽나 깨끗하나, 뭐 이렇게 어떻게 생산이 되나. 그래서 파트너십 가속화를 하겠다는 거죠. 한번 실사가 나오는데 눈으로 보고 나서 거기서 만족을 하면 그냥 돌아가고 땡이겠습니까? 아니에요. 공장 실사라는 거는 전부 다 계약할 그 생각을 한 80%는 가지고 최종적으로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실사를 하는 거고, 그래서 난치성 암 정복을 향해서 국내 제약회사의 그 GMP 인증 현황이 있는데, 이런 인증을 획득했던 그런 제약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성공적인 사례로 삼진제약을 들 수가 있는데, 투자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연간 3천만 주사제를 지금 무균 제조시설로 이런 시설로 지금 생산을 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의 그 지투지바이오도 빅파마가 실사를 한다는데 이 평가 핵심 요소가 GMP에 과연 적합한가? 글로벌 진출 필수 관문이죠. 그리고 생산시설이 이제 방사성 의약품의 특화 설비가 있나? 예, 아무래도 방사성 물질이 요오드 같은 거 관리를 하니까. 그리고 품질 관리가 제대로 되나? 만약에 실사 성공했을 때 이 이전처럼 삼진제약처럼 미국 유럽 시장 진출이 가속화되고 큰 투자가 유치가 가능하거든. 그래서 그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한미약품이라든지 팔탄 공장이라든지 그리고 유나이티드 제약이라든지 이 스마트 공장이 굉장히 그 혁신을 했어요. 그 실사를 하고 나서 그런 미래가 있고, 그래 미래에 뭐 GMP 인증 생산 능력을 좀 인정을 받으면 그야말로 글로벌 임상이 가속화되고 엄청나게 기업이 상승할 수 있는 아주 기회가 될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신규 진입하기보다 어제 매수해서 조금 매도하는 그런, 어제 제가 또 문자를 전부 다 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 문자 받고 오늘 매도 문자까지 드렸었는데, 그 이번에 참여를 못했다가 하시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얘가 오늘 이렇게 윗꼬리는 남기지만 다시 또 이 부분까지 내려온다면 분명히 우리는 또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여러분 저와 함께 한 이런 포인트 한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랑 같이 공략 한번 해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어요. 6571-2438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타점이라든지 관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대응하는 방법 모두 다 문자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 특히나 본격적인 이번에 상승 구간이 나온다면 끝까지 끌고 가면서 고점 부분에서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매도 대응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드리지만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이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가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 당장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잡아서 제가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지투지바이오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오늘 선물 드립니다. 자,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입니다. 개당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이것만 드리겠습니까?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어요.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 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러면 지투지바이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제랑은 좀 딴판이죠. 예, 어제 올랐었는데 프로그램이, 자, 이렇게 11시경에 슈팅이 나오니까 어떻게 움직입니까? 얘네가? 예, 맞아요. 엄청나게 팔아요. 예, 9시 정규장 개장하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큰 슈팅이 이제 11시 좀 넘어서 나왔죠. 여러분 넘어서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나서 프로그램은 계속 밑으로 미끄러지는데 그 판 물량이 160억이나 됩니다. 어제 얼마나 샀어요? 프로그램이? 예, 55억을 샀는데 160억을 파니까 어제 들어왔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물량이 팔고 있어요. 수익 실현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자칫 고점에서 들어가면 또 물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예, 조심하셔야 되고, 얘는 이 가격이 맥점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돌파, 그리고 다시 여기 와서 이렇게 반등했는데 지금은 윗꼬리가 달리는 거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V자로 상승해서 고점까지 가려는 이런 흐름보다 좀 시간이 필요하구나. 여기서 눌렸다가 이렇게 속임수도 주고 이렇게 속임수도 주고 또 이렇게 천천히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날짜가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 맥점 가격까지 오면 또 우리는 관찰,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지수도 봐야 되고요. 거래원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프로그램도 봐야 되고요. 이런 구간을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맥점 가격이긴 한데 관찰을 하루 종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관찰하십니까? 뭐 저는 하루 종일 차트를 보는 사람이라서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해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지투지바이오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볼 수 있어요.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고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지투지바이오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지투지바이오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